안녕하십니까.
예.
그 생선가게 지니어스 편에서부터 팬이었던 네, 김지우라고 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네.
저는 천안 사는 사람은 아니고 오늘 서울에 데이트하려고 내려온 사람이거든요.
예. 아, 예.
근데 오늘 버스에서 뉴스를 하나 봤는데 그냥 그게 좀 궁금해져가지고 우선 질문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예. 예.
조금 불편한 질문일 수 있어요.
예.
오늘 그 윤석열 총장께서 이제 어떤 실령이 나왔잖아요.
예. 예.
그래서 연좌제를 적용하지 않는다라고 정말 상식에 부합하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음. 네.
근데 딱 그걸 보고 정치를 잘 모르는 저 같은 사람 경우에 어?
예.
재작년만 해도 연좌제 느낌으로 엄청 몰아가던 사건이 있었는데 그 사건과 이 사건은 모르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음.
음.
좀 비슷해 보이거든요. 약간 구체적인 속살과 양태는 좀 다를 수 있겠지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고 어, 저렇게 단칼에 자르는 모습이 이전에 국민의힘이 보여주던 모습과는 다르다.
음. 음.
물론, 물론 대한민국은 연좌제를 적용하지 않는 사회이기 때문에 그런 발언이 맞긴 하지만 그렇게 단칼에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건 그 뒤에 있는 어떤 권력형 비리나 이런 것 의혹 제기 그런 것들을 치열하게 했던 음.
음. 음.
과거의 모습과는 전혀 상반되는 모습이 아닌가라는 부분에서 좀 안타까움이 들어가지고 어떻게 그런 부분, 말씀을 하게 되셨는지 질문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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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선 기본적으로 작년까지 좀 영향 미치던 사건이면 혹시 조국 전 장관의 건을 이야기하는 것이라면요.
예, 그렇죠.
조국 전 장관에 대한 건은 대한민국 임명직 공직자에 대한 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명직 공직자는 결국에는 누군가 임명 그리고 인사청문회 과정을 통해 가지고 그 임명 절차가 끝나게 됩니다. 근데 그 과정 속에서 제기된 도덕성 문제라는 거는 아무래도 선출직 공직자보다는 조금 더 엄격하게 적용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선출직 공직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만약에 윤석열 총장의 가족에 대해서 제기된 의혹이 있다 하더라도 그 지-, 지금 단계에서는 지지율, 나중에는 그분이 혹시 출마하시게 된다면은 득표율이란 것으로 국민들이 저 수치적 평가를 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기억해 보시면은 조국 전 장관 일가에 대해 가지고는 임명직 공직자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여론을 파악할 수 있는 수단이 없었고요. 또 한 가지 있다면은 그 당시에 조국 전 장관 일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수사가 진행되었지만은 일부 혐의 같은 경우에는 연좌에 해당하는 부분이 아니라 조국 전 장관 본인이 의심을 받고 있는 부분도 있고 실제로 그래서 지금 현재 재판을 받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윤석열 총장에 대한 연좌제라는 것도 이렇게 구분을 했습니다. 자, 윤석열 전 총장이 과거에 이제 그 장모의 건에 대해 가지고 본인이 검사로서 어떤 권력을 행사해 가지고 만약 장모가 어떤 처분을 받는데 영향을 끼쳤다. 그러면 그건 장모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공직자로서의 윤석열 전 총장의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 부분이 드러난다 그러면은 전 연좌 이전에 그거는 본인에게 아주 치명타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단계에서는 윤석열 전 총장이 가족의 건에 대해 가지고 어떤 영향을 끼친 사실도 아직까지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에 좀 다를 수 있다. 전 이렇게 보는 것이고요. 만약에 윤석열 전 총장이 그런 어떤 검찰의 어떤 일원으로서 장모의 수사권에 대해 영향을 끼쳤다라고 한다면은 저는 제가 어떤 판단을 하기 전에 아마 국민들께서 상당한 지탄을 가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게 됩니다.
아까 방금 임용직 공직자라고 선출직 공직자보다 엄격한 도덕성의 잣대를 우리가 들이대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법무부 장관보다는 대통령에 대해서 우리가 더 엄격한 도덕성의 잣대를 들이미는 게 상식에 부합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음.
그러면 이제 국민의힘 쪽에서는 이러한 의혹들이 사실로 드러나기 전, 그 전 단계에서 철저하게 검증을 하실 생각이 있으신 건지 궁금합니다.
음, 음. 저는 철저하게 저희가 선출직 공직자로 후보 등록하는 분들에 대해서는요, 저희가 후보 등록을 할 수 없는 파렴치 범죄 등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게 육 대 범죄로 저희가 당 규로 정해놓은 게 있거든요. 그것을 벗어난 범죄에 대해서는 본인이 경선에 출마하는 것까지 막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만약에 본인이 국민의 지탄을 받을 만한 범죄를 저질렀다고 한다면은 우리 당원들의 수준이 높기 때문에 우리 경선에서 그런 분이 후보가 되지도 않을 뿐더러 간다 하더라도 국민의 지지를 받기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제가 다른 당에 있는 후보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게 상당히 조심스럽긴 한데요. 다른 당에 이미 경기도지사로 당선된 분 같은 경우에는 이해할 수 없는 전과 기록을 갖고 계신 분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뭐 검사 사칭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이 있는 분도 있는데 그분이 지금까지 그런 부분이 문제되지 않았던 이유는 그분이 선출직 공직자로서 시장과 도지사에 당선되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다소 어, 임명직에 비해서 좀 엄격하게 적용되지 않았던 부분이 있는 것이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부분도 만약에 그런 분이 더 높은 공직에 도전할 때는 많은 국민이 또 알게 되고 그분의 득표력에 제약이 올 수도 있고 그래서 선출직 공직자가 약간 다르다는 제 느낌이 있는 것이고요. 저는 기본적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국민들이 이제 정보 공유가 워낙 그 활성화가 돼 있기 때문에 말했던 건 직권남용에 해당하는 부분을 만약에 윤석열 전 총장이 했다고 한다면은 아마 국민들이 지금 윤석열 전 총장에게 보내는 지지보다는 훨씬 덜한 지지를 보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 부분을 철저하게 검증 한번 해주시고 생생하게 재밌게 잘 봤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마이크를 좀 올려드릴 걸 그랬어요.
<laughs>
<laughs> 낮추셔가지고 지금 한 번 더 한 두 분 정도만, 우리 시간 관계상 두 분 정도만.